저기 하는데 진짜 뜨겁다.
이거 엄청 더워.
얘 또 자네 자.
쉣.
아유. 약간 너 오늘 밥 먹나요 근데? 지금 해숙해가지고 지금.
해숙한 거야? 머리 엄청 큰데?
응. 머리가 큰 건지는 몰라.
못 먹을 뻔했어. 바나나.
내가 뭘 또 그래?
그러곤 고개를 젖히며 시원하게 긴 트림을 한번 뽑아냈다. 배불리 먹고 나자 부인이 방안을 정리하며 말했다. 구들장 뜨끈하니.
양념 거기 준 거야?
아니, 이건 내가 한 거야.
이게 뭐야? 초장에다가
들기름하고 들깨.
제발 공연에 대한 희소식이기를. 오! 뭘 봤구나, 너 지금 뭘 봤어? 이미 시작부터.
이번에 장본 거는 일단 코다리 조림 하나랑요. 이거 신상품으로 나왔길래 하나 샀어요. 이렇게. 이거는 미니 핫도그 번인데요. 핫도그 해 먹으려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육볶음 먹으려고 두 팩 샀어요. 두 팩 샀고, 그리고 깻잎하고 이거는 취나물 무쳐 먹으려고 샀어요. 뒤에 레시피도 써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소시지 샀는데 이거 하나에 6,000 얼마였는데 되게 비싸네. 그리고 이거는 핫도그 넣어 먹으려고 소스 샀어요. 오늘 저녁은 제육볶음 할 건데요. 고기를 미리 자른 다음에 양념해서 미리 재울 거예요. 제육볶음 양념장도 미리 만들어놔서 냉장고에 숙성시킬 거예요.
지금 세 번째 못 찍고 있었어.
먹어?
먹어도 돼.
먹어?
응.
응.
<laughs> 먹고 싶어. 응? 매운 거라 안 돼. 눈물도 닦아야겠다.
카드 아직 안 왔어, 오늘?
응. 오늘은 차미 아버지가 훈련이어가지고 라면이랑 김밥 먹을 거예요. 김밥은 PX에서 사는 거 그냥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김밥전 해 먹을 거고요. 라면은 너구리예요.
12시 딱 되니까 오시더라고요. 오셔갖고 물어봤어요. 누나, 내가 중학교 가던 길 스쿨버스 있길래 그 끝에 가갖고 무슨 흉가 하나를 봤다. 근데 거기를 친구들이 가려고 한다. 이거 가도 되냐? 이러고 물어보니까 그 누나가 이제 사색이 되면서 저보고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거기 가면 안 된다. 거기.
아시겠지만 저는 뽕에는 정말 진짜 인상이 험악하고 진짜 맥주.
오늘은 차미 아버지 생일이라 생일상 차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미역국부터 끓여요. 다음에는 갈비찜 만들 거예요. 그래서 미리 갈비를 초벌해서 삶고 있어요.
야, 그럼 어디로 가면 돼?
이거 무슨 치킨이야?
크런치 버터 치킨.
꺼졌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사랑하는 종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